예! 저희, 어, 우리 먼저 어, 예쁘게 한번 박수를 한번 쳐보겠습니다. 머리를 빗고 빗고 쫙 쫙 해볼게요. 준비 시작. 빗고 빗고 쫙 쫙. 어, 그 다음에는 눈썹이 눈썹이 진해야 돼. 어. 눈썹이 흐리면 미인이 아니에요. <laughs> 미남도 아니고. 그래서 요즘들 어, 남자도 여자도 눈썹을 다 진하게 그려요. 응. 눈썹을 그리고 그리고 쫙 쫙 해볼게요. 자, 눈썹을 그리고 그리고 쫙 쫙. 어, 이제 화장품을 볼에다가 바르고 바르고 쫙 쫙 해볼게요. 준비 시작. 바르고 바르고 쫙 쫙. 어, 이번에는 입술을, 음, 입술이 촉촉해야 돼. 입술에 그 입술 영양 크림, 음, 이것도 립스틱 아니라도 음, 겨울엔 발라줘야 돼. 트면 어, 안 이뻐. 입술도 칠하고 칠하고 쫙 쫙 해볼게요. 다시 시작. 칠하고 칠하고 쫙 쫙. 어, 처음에 뭐 했어요? 머리를 빗고 빗고 쫙 쫙. 그 다음 눈썹을 그리고 그리고 쫙 쫙. 그 다음 화장품을 바르고 바르고 쫙 쫙. 그 다음 입술을 칠하고 칠하고 쫙 쫙. 어, 다시 처음부터 조금 빨리 해볼게요. 준비 시작. 빗고 빗고 쫙 쫙. 그리고 그리고 쫙. 바르고 바르고 쫙. 칠하고 칠하고 쫙 쫙. 어, 잘하셨어요. 이제 이제 한 번씩만, 응, 한 번씩만. 빗고 짝, 그리고 짝, 바르고 짝, 칠하고 짝. 어, 한 번씩만 시작. 빗고 짝, 그리고 짝, 바르고 짝, 칠하고 짝. 음, 이제 짝 빼고 쭉 연결해서 어, 해볼게요. 준비 시작. 빗고 그리고 바르고 칠하고. 오, 오. 다시 시작. 빗고 그리고 바르고 칠하고. 어, 이제 박수를 네 번을 합니다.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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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어. 쭉 연결해서 한번 하고 박수를.